네, 안녕하십니까. 2020년 11월 27일 마감시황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장이 상승으로 일단 마감을 했습니다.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오늘 코스닥을 좀 사주면서 좀 상승을 했네요. 명백하게 명명백백하게 어제도 마찬가지, 오늘도 마찬가지, 이번 주 한 주 내내 외국인은 계속 순매수로 그리고 기관 투자자가 순매도로 펀드 환매 자금에 대한 환매에 응해 주었습니다. 투신 쪽 매도가 많이 나왔죠, 확실히. 자, 이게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 이제 어느 정도 펀드 투자자들도 더 가겠는데 라고 이제 기다릴 사람들은 기다리고 팔 사람은 팔았다. 그러면 이제 다음 주부터 뭐 미국장 흐름 보고 네, 뭐 갈 수도 있겠죠. 예. 12월 뭐 또 연말 랠리도 있고요. 뭐 시장이 또 어떻게 또 나올지는 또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외국인 주도하에 오늘도 종목들이 급등한 종목들이 또 많이 나왔습니다. 뭐 셀트리온 그룹주도 그렇고요. 삼성전기 뭐 그다음에 뭐 SK 바이오팜인가, 이거는 SK 바이오랜드인가요? 바이오팜이 맞네요. 뭐 다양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종목별로 천차만별 급등 급락이 반복되는 그런 장이었네요. 그런 와중에 저도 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좀 공격적인 방에서 오늘 수익 실현을 좀 많이 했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제가 이제 그 무료 체험 안내를 드렸죠. 네. 강한투자클럽 VIP 회원님과 동일한 기준으로 VIP 신호를 보내드리는 메신저방 체험에 대한 안내를 드렸는데, 이제 거기에 참여하신 분들께 이제 그대로 수익 실현을 좀 해드렸습니다. 참여하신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무료 체험을 참여하시고 이제 VIP 하신 분들도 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강한투자클럽 VIP 회원님들께 이제 나갔던 신호들에 대해서 이제 뭐 최근 신호가 이제 두산중공업을 두 번 매매해서 한 15%대 두 번, 두산도 있고요. 뭐 롯데쇼핑도 수익 내드렸고, 파라다이스 이건 이제 다 판 거기 때문에 한동안 좀 주춤했다가 최근에 이제 공격적인 방에서 좀 수익 실현을 많이 했습니다. 좀 안정적인 종목들이 최근에 이제 많이 움직였죠. 금융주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좀 안정적인 방에서 수익을 좀 많이 내드렸고요. 네, 그래서 그동안 이제 좀 많이 벼러왔던 종목들이 안정적인 방과 공격적인 방에 뭐 늘 말씀드리지만 공격적인 방이라고 해서 금융주가 없는 건 아닙니다. 비중이 다른 거죠. 그래서 안정적인 방은 금융주가 비중이 뭐 30% 있으면 공격적인 방은 비중이 10%고, 또 반대로 안정적인 방은 금융주가 비중이 30% 했으면 공격적인 종목은 비중이 10%, 뭐 이런 식으로 좀 종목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한동안 이제 안정적인 종목들 위주로 수익 실현을 했다가 이제 장이 이제 좀 또 다른 모습을 보이면서 공격적인 종목들, 최근에 이제 두산 합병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 합병 이슈로 두산 매집 관련돼서 이제 매집을 했던 종목들 방에서 수익이 좀 많이 오늘 쏟아져 나왔어요. 그래서 네, 두산중공업 13,800원 사서 16,000원, 14,010에서 17,000원, 한 달 내에 한 두 번 정도 30% 정도 수익 실현해드렸고, 두산은 지난주에 사서 이번 주에 54,000원. 네, 그리고 두산 인프라코도 지지난주, 이거는 10월 한 중순인가요 했고, 그리고 지금 뭐 또 새로운 또 매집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공격적인 방이고, 지금 한 올 한 해 동안 이렇게 내보낸 종목들에 대해서 합산 수익률이 700% 정도 이제 되네요. 근데 보시다시피 비중이 10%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누적 수익, 전체 계좌 수익률은 어떻게 될지 또 계산을 따로 해야 됩니다. 예, 그동안 이제 뭐 바이오 쪽에 아미코젠으로 뭐 30%, HLB로도 한 30%, 뭐 아시아나항공도 30%, 한미사이언스도 100%. 저는 이제 매매를 계속 하는 스타일이라서 이번 두산중공업도 철저하게 두 번의 매매를 해드렸습니다. 무료 체험 참여하신 분도 있고, 실제로 VIP 님들도 있고, 네. 그래서 두산중공업을 보면 어떤 식으로 제가 접근을 했냐면, 이건 이제 다 팔았기 때문에 이제 뭐 추가로 이건 살 생각은 지금 없습니다. 요렇게 딱 두 번 매매를 했습니다. 여기서 한번 잡고 매도, 다시 잡고 오늘 매도 나갔습니다. 오늘 매도 실현한 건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공격적으로 매매를 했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예, 근데 여기서 이제 고점 돌파하는 N자형 파동, 늘 말씀드리는 N자형 파동입니다. 제가 말하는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자, 급등하고 급등했죠. 조정받았죠. 조정받고 횡보 급등, 또 조정 N자형 파동 그대로 나왔죠. 투자 마인드는 이겁니다. 바로 그냥 외국인 수급, 그냥 제가 지금 시장에서 보는 거는 아유, 이 미친듯이 외국인 왜 살까? 뭔가 이유가 있을 거다. 그냥 따라 붙은 거죠. 예. 그냥 따라 붙은 겁니다. 뛰는 말에 올라탄 겁니다. 이건 조금 특이한 케이스죠. 공격적인 투자자들에게만 제가 이제 시행해드리고, 올해 이번 달에만 두 번 수익 실현해드렸습니다. 수익 인증한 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저희 이제 이건 회사 홈페이지, 저희 회사 VIP 님들이 많이 이제 이 종목을 매매하셨는데, 윤시영 이사님 뭐 수익 감사합니다. 뭘까요, 종목이? 예, 두산 11% 맞죠? 여기 윤시영 이사님. 또 볼까요? 뭐 유주한 전문가도 요즘에 최근에 지난달에 영입했던 전문가인데 이제 수익률 대해서 유수의 성적을 거둬서 영입했는데 좀 잘하네요. 요즘에 맨날 단타 치네요. 예, 오늘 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두산중공업. 아, 근데 이거 두산중공업을 제가 리딩하는데 저희가 지금 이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저는 이제 두산 합병주들을 위주로 20% 비중으로 매매를 하고 있고, 예, 제가 단기가 안 되니까 단기 트레이딩 하는 이 유주한 전문가와 이렇게 1대1 1+1 VIP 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두산중공업을 이렇게 14% 수익 실현했습니다. 적송님이시네요. 네, 그 다음에 또 보면 윤신에서 한돌님 두산중공업, 이분은 오늘 아마 샀을 겁니다. 입회하자마자 바로 수익 실현해드렸고, 그 다음에 두산중공업 윤시영 전문가님, 이분은 제가 이사인지도 몰라요. 두산중공업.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clears throat> 제가 사기라면, 만약에 이 사실이 아니라면 우리 회사 직원이 적었다면 반드시 윤시영 이사인 줄 알겠죠. 근데 왜 이 사람 윤시영 전문가님 매우 감사해요 라고 적었냐면, 이 사람은 제가 이사인지 모릅니다. 제비님이군요. 왜 모르냐? 회사에서는 공식 리딩을 전문가로 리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떤 뭐 합병주 방, 무슨 뭐 스펙주 반, 무슨 방, 무슨 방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사라고 뭐 이렇게 하지 않고 윤시영 이사로 이렇게 name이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강한투자클럽 전문가로 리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모르는 거죠. 윤시영 이사인지. 어쨌든 저쨌든 두 번 아까도 보여드려서 합산해서 30%입니다. 두 번 매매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또 뭐죠? 예, 두 번 이분도 마찬가지. 이네디타님 이것도 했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고객분들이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여기는 올려주는 거예요. VIP 수익 인증란에. 예전에는 제가 뭐 그동안 올렸던 것들 수익 인증 한동안 또 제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제가 뭐 수익 인증 뭐 또 안정적인 종목들, 이때는 또 김경지 전문가가 또 날라다녔네요. 김경지 전문가님 볼까요? 무슨 수익률? 이건 49%, 까미 UNC 49%. 그러니까 이 전문가는 늘 말씀드렸지만 좀 장기적인, 그다음에 두산인프라코어 윤시영 전문가님, 그렇죠? 거미님. 두산인프라코어도 아까 수익 실현했다 했습니다. HLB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엄청 쌓여갑니다. 저희가 이제 홈페이지 리뉴얼을 하고 나서 윤시영 이사님 한미사이언스도 있죠. 그대로 제가 이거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나인테크도 있었죠. 윤시영 이사. 네, 그 다음에 뭐 홈페이지 오픈하고 5월달부터 이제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5월달부터. 그럼 5월달부터 해서 볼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뭐 제가 이제 여기에 인증을 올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6월, 7월부터 이때부터 막 본격적으로 제가 이제 고객분한테 부탁을 했어요. 이제 수익 나신 분들은 저희 회사 홈페이지 수익 인증란에 있으니까 올려주세요 라고 했더니 이제 나인테크부터 해서 윤시영 이사님, 그 다음에 뭐 한미사이언스, 그 다음에 뭐 NS 30%, 이렇게 이제 SK 단타, 뭐 휴온스 다 지금 저희 그 아까 얘기 드렸던 제가 그 매매일지에 적어놨던 것들이 다 있습니다. 휴온스, 뭐 한미사이언스, HLB, 아시아나항공, 아미코젠 뭐 이런 것들은 좀 과거 종목이네요. 올 초반 종목이네요. 예, 올릭스도 있고 윤시영 전문가님 있고요. 그 다음에 일진파워도 있고요. 예. 그리고 최근에 또 이거 유주환 전문가님 감사합니다 했는데 종목은 두산중공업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사람은 이틀 전에 가입해서 제가 윤시영이 리딩하는지 유주환이 하는지도 몰라요. 근데 담당 전문가가 유주환 전문가가 이제 전화를 했겠죠. 안녕하십니까, 유주환 전문가입니다. 저희 두산그룹주는 이사님이 리딩하시고 저는 제가 단기 트레이딩 합니다 라고 했는데 오늘 두산중공업 이제 수익 실현 처음으로 한 거죠. 그러니까 자기 담당 전문가에게 전화를 한 것 같습니다. 그 글을 올린 것 같습니다. 제가 분명히 얘기했는데 아무튼 뭐 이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이분도 잘 모르시네. 가입 후 일주일 정도 됐는데 계속 수익이네요. KC 흥구석유는 유주환 전문가가 맞고요. 두산은 제가 한 겁니다. 적어 드리고 싶네요. 예. 어쨌든 중요한 건 이제 수익 실현 이렇게 해드리고 있다. 공격적인 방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시스템은 이제 제가 얘기 드렸다시피 이제 요거는 이제 메신저 상에서 제가 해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수익 실현한 그 메신저 자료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보시면 이제 저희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메신저 앱이 있습니다. 강한투자클럽이라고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메신저 앱이 나오고 여기 가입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수익 인증란이 이용 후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예. 아까 그 홈페이지 작성하신 분들이 또 해주시고, 이건 홈페이지 건가요? 네, 홈페이지 거네요. 자, 캡처를 좀 떠났습니다. 자, 이게 이제 메신저 앱 이용 후기네요. 이분들은 자기 이름을 뭐 다 공개했으니까 뭐 상관이 없습니다. 좀 반복되는 분도 있고요. 공군 대박도 있고요. 예. 예, 윤시영 전문가님 수익 감사해요. 네, 두산중공업 네, 12% 맞죠? 오늘 맞습니다. 11.26%. 오늘 날짜 맞죠? 2020년 11월 27일 1시 35분에 매도 신호가 나갔습니다. 그쵸? 네, 1시 37분 맞죠? 16% 이분은. 그러니까 가입 시점이 다르니까 조금씩 조금씩 수익이 다르. 이건 어제 했겠는데요. 이분은 늦게 매수해서 평균 단가가 높아 수매 사인 썼을 때 잠깐 망설였지만 믿고 추매 후 이런 짜릿한 맛을 봤습니다. 3일 전에 가입해서 정말 재미보고 있다. 이런 분들이 이제 무료 체험해서 우리 회사 잘 되네 가입하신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좀 가입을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오늘도 이제 뭐 수익 실현했고 유주한 전문가도 잘하고, 그러니까 저는 단기 트레이닝을 못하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뭐 수익률 대회 나가서 우승한 아이들이나 이런 애들은 단기 트레이닝을 맨날 해요. 뭐 한 3분만 해도 5% 10% 수익 냅니다. 근데 저는 못해요. 종목도 다르고요. 저는 뭐 아까 KC가 무슨 종목인지도 모르겠습니다. KC 뭐야? 솔직히 말하면 이런 종목은 저는 안 건드리죠. 기업 재무제표 한번 볼까요?
적자 떴네. 그냥 저는 이러면 손 안 댑니다. 적자 뜨면 이런 거 손 안 댑니다. 근데 얘는 차트만 보고 들어간 거죠. 똑같죠? 차트는. 그쵸? 급등. 이게 이제 N자형 파동의 어떤 대표적인 종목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단기적으로 트레이딩을 하는 겁니다. 거래 터졌을 때. 그냥 반복적인 어떤 패턴이 되는 거죠. 누가 맞다 틀리다 뭐 논하기가 좀 힘들고요. 뭐 이런 데서 잡으면 예전에 이 차트가 똑같은 차트가 뭐였죠? 유바이오로직스 똑같나요? 유바이오로직스도 이때 여기서 치고 나갔죠. 여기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런 거는 저는 못 건드립니다. 재무제표가 썩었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걸 이제 다룰 줄 아는 전문가가 하나 끼고 저도 끼고 이제 이렇게 양쪽으로 끼고 하니까 아무래도 안정감도 있고 좀 뭐 하는 그 맛이 좀 나겠죠. 근데 문제는 이제 그때도 얘기 드렸지만 저희 회사 VIP 회원비가 좀 셉니다. 예. 좀 투자금이 좀 있으신 분들이 하다 보니까 강한투자클럽 회비가 만만치 않습니다. 예. 저번에도 저의 소개란을 보여드렸는데 전문가 소개 윤성 이사, 저는 이사죠. 또 아이고 젊었을 때 참 좋았지. VIP 서비스 보시면 월 회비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쵸? 예, 1개월 정가 80만원, 100만원, 120만원. 근데 지금은 다 special VIP 클럽, 이제 두 명의 전문가가 저와 담당 전문가를 끼고 하기 때문에 1개월 정가가 120만원이면 거의 1000만원 이상 된다는 얘기인데 투자금이 그래도 좀 돼야 되겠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올 한 해 수익이 이렇게 나왔다면, 만약에 700%가 나왔다면 이분은 굉장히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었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오늘 저희한테 보내주신 분이 이거 이상 나왔습니다. 한 2600만원 정도 수익 나셨더라고요. 한 3000 정도 넣으셨는데 뭐 정확한 금액은 저도 모르겠으나 지금 이분이 보내주신 이 자료에 의하면 거의 제가 합산을 해보니까 3000 정도 나오셨더라고요. 이름은 제가 공개하기는 좀 그렇고 잠깐 이름만 빼면 이름만 지워서 편집을 해야 되는데 가릴 수도 없고 애매하네. 그냥 지금 뭐 이런 것도 귀찮습니다 이제. 저 이런 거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네, 뭐 이걸 제가 이제 수익 인증 뭐 이렇게 이제 너무 이거 하는 것도 이제 귀찮습니다. 예. 어쨌든 저쨌든 왜 그러냐면 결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런 부분이 있어요. 저는 이제 제가 1대1로 관리하는 고객 이건 없죠. 그렇죠? 제가 전체적으로 리딩을 하는 거지. 저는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문을 해드리는 거고 전체적으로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 종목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1대1로 상담을 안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안 하고 있고 저희 강한투자클럽 전문가들이 이제 상담을 하고 관리를 해주는 거죠. 개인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좀 비용이 좀 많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대신에 이제 지난번에도 이제 체험을 하셔가지고 하신 분들은 좀 제가 이제 그 얘기 드린 게 조금 할인을 유튜브를 보시고 하신 거기 때문에 삼성화재 다이렉트처럼 좀 할인을 이 가격대로는 좀 너무 오반 것 같고 이건 좀 그렇고 저 개별 문의하는 걸로 해서 네, 조금 저렴하게 좀 해드릴 수 있도록 지금 영업 직원분들한테 얘기는 좀 했습니다. 예. 이 가격대로 1200만 원씩 내고 가입하신 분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일반적으로 한 500에서 700선 정도로 해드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비싸죠. 1년에 500, 700이 정말 확실하게 수익이 난다면 뭐 500, 700이 아깝지 않을 겁니다. 투자금도 꽤 되고 뭐 한 4, 5천 되는데 한 20, 30%만 내도 한 1000, 2000 뭐 이렇게 가져간다고 봤을 때는 본인이 해서 깨먹는 것보다는 훨씬 낫겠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또 했는데 뭐 한 달 지났는데 한 달 동안 수익이 안 났어. 예를 들어서 지난달에 했는데 한 달 동안 수익이 안 나. 그러면 욕부터 나오거든요. 뭐 한 달 회비가 뭐 50만 60만 원인데 뭐 수익이 50만 원 안 났다. 제가 너 이거 지금 이렇게 700% 수익 냈다며. 그러면 이게 제가 매일같이 수익 내드리는 건 아니잖아요. 저도 이런 수익 인증을 간헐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 물려있는 종목도 있고 상승한 종목도 있고 그 상승한 종목들을 합산을 해보니까 지금 올해 700% 난 거죠. 물려있는 종목들은 뭐 한 두세 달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겠죠. 그런 것들을 전문가니까 뭐 100% 모든 종목이 다 수익 날 거다라고 믿고 있는 거죠. 내가 회비까지 냈는데 너 수익 이렇게 안 내줘? 너 이거밖에 안 돼? <clears throat> 한 달하고 그만둬버리고 한 달하고 그만둬버리고 그 시간 지나보니 그 종목이 또 20, 30% 수익 나고. <coughs> 아우씨. <coughs> 예, 뭐 목에 <coughs> 자리가 뭐라고 기도로 들어간 것 같네요. 물이 조금. <clears throat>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예. 아무리 뭐 제가 이 영상을 보고 신뢰하고 계신 분들도 1년을 전 지켜봤습니다. 이사님, 제가 이사님하고 꼭 같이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하고 일주일 만에 그만두시는 분도 있어요. <clears throat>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거든요. 일주일 만에 수익 낼 수가 없다. 저는 가격을 맞추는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잘 맞아 떨어질 때도 있고 귀신 신들린 것처럼 잘 딱딱딱딱 떨어진 날도 있고요.
신이 안 들린 것처럼 늘 틀릴 때도 있습니다. 전혀 안 들린 것처럼. 저는 그걸 제가 스스로 알죠. 제가 정확하지 않다는 걸. 최선을 다할 뿐이지 반드시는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늘 말씀드려요. 저는 이 수익이 지금 700% 이 수익이 올해 700% 수익이 내년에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저는 절대 안 된다고 봅니다. 죽어도 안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200% 내면 진짜 잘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자, 이제 올해는 이제 결산이 이렇게 한 700% 끝났다 치면, 왜 그러냐면 올해는 코로나 터졌다가 변동성이 엄청 커진 상태잖아요. 그게 그러고 나서 한 지금 <clears throat> 두세 달 동안 또 되게 막 활발했잖아요. 예, 그런 걸 합산해서 이렇게 된 거지. 여기서 2600에서 3000 간다? 뭐 그러면 좀 얘기가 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뭐 2600인데 지금 올 정점 찍고 내년에 2000으로 가버리면 저도 용 빼는 지주 없습니다. 예. 수익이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러면 회비가 이제 쭉쭉 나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빡 치는 거죠. 그러면 한 달도 안 돼서 이제 그만하시는 거죠. 그런 경우를 저도 많이 봤습니다. 자문만 15년을 했으니까. 그런 경우도 있고, 잘 될 땐 또 더 뭐 선물, 뭐 고기, 뭐 지금도 뭐 이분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뭐 영업 직원한테도 고맙다 하고 뭐 저한테도 고맙다 하고 그냥 너무 좋죠. 뭐 자기 투자금 이상이 한 2배 이상을 벌었으니까. 예, 그런 분도 있고 이런 분도 있고 다양합니다. 뭐가 맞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있는 사실들을 이제 쭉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뭐 이렇게 해서 자문을 받는 게 더 좋을지, 아니면 안 받는 게 더 좋을지, 아니면 뭐 그냥 혼자서 유튜브 보면서 하는 게 더 좋을지, 그거는 본인이 판단하는 겁니다. 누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냥 본인이 하시면 되시고, 저는 이제 한 번씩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 뭐 이렇게 이렇게 해왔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제가 이렇게 한 거에 대해서도 좀 볼 필요도 있고, 또 이런 게 싫어서 또 나가시는 분도 있고, 뭐 어쩔 수 없죠. 이제 뭐 구독 취소하시는 분도 있고, 또 구독하시는 분도 있고, 또 VIP 하시는 분도 있고, 자문 받으시는 분도 있고, 자문 받다 그만두시는 분도 있고, 욕하는 분도 있고, 칭찬하시는 분도 있고, 선물 해주는 분도 있고, 제 사랑한다는 분도 있고, <laughs> 너무 많은 거죠. 다양합니다. 그냥 그렇게 사는 것 같아요. 그냥 그게 제 일인 것 같고, 그냥 이런 일들로 항상 마주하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네. 뭐 이게 뭐 좋다 나쁘다, 뭐 이게 맞다 틀리다, 뭐 이런 것도 없는 것 같네요. 아무튼 뭐 이런 저런 오늘 얘기를 좀 한번 해봤습니다. 그냥 뭐 오늘은 또 이번 한 주 동안 이제 그 <clears throat> 수익 실현을 좀 많이 이제 요 두산 쪽에서 많이 해드렸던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안내했고, 지지난주는 또 금융주 쪽에 수익을 좀 많이 실현해드렸고, 다행히 이제 이쪽 방, 안정적인 방에서도 수익이 많이 났고, 그래서 현금을 많이 확보했고, 공격적인 방에서도 이제 수익이 많이 나면서 현금을 또 확보하고, 어쨌든 저쨌든 수익이 나서 현금을 좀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현금을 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고민이 큽니다. 그러니까 또 좀 공격적으로 해야 되나, 아니면 좀 쉬어야 되나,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손정의 아저씨 얘기도 있고 뭐 이런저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뭐가 좋을지는 저도 알 수 없습니다. 예, 저도 예측하고 하는 게 아니니까요. 계속 그때그때 상황 보면서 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말 푹 쉬시고 또 이제 두산 관련돼서 좀 수익 많이 나신 분들은 또 늘 말씀드리지만 마지막 결국 최종적으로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한국백혈병소아암협회 밀알복지재단에 조금씩 우리 아이를 위해서 좀 후원해 주십사 하면 되겠죠. 예, 오늘도 그 내용을 보내드렸습니다. 네, 제가 이제 저희 강한투자클럽 VIP 회원님들께 보내는 글 한번 전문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요렇게 써서 이제 다 보내드렸습니다. 강한투자클럽 VIP 회원님께 항상 믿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두산 수익 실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수익이 나시면 우선 부모님과 가족분께 따뜻한 저녁 식사를 하시고 조금 더 여유가 생긴다면 우리 어린이를 위해 작은 마음을 보내주시면 우리 사회가 밝고 따뜻해질 것 같습니다. 백혈병 소아암협회 후원문의 1544-1415, 밀알복지재단 후원문의 02-3411-4664, 직접 전화하셔야 가능합니다. 저 또한 두 군데 조금씩 후원을 하고 있으며 작은 마음을 보내면서 보람을 느꼈고 저희 회원님들도 좋은 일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입니다. 제가 이 업체에 일체의 광고비를 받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니 혹여 불편하시다면 죄송합니다. 자발적으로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저희 모든 VIP 회원들 자문해드리는 분들께 다 보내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은 꼭 뭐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계속 지금 <clears throat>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어떤 자문을 받으시던 분, 뭐 구독하시는 분, 지금도 마찬가지 저 방송을 구독하시고 보시고 계신 분들도 제가 조금씩 조금씩 드리는 팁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셔서 수익이 나셨다면 그 수익 난 금액을 또 같이 후원을 해주신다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뭐 자문을 받던 VIP 회원이든 아니든 구독자이건 구독자이지 않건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소중한 아이들의 미래가 조금이라도 밝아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